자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 12월 13일 프로토 분석 영보이즈 대 유벤투스, 영보이즈 대 유벤투스 챔스 분석을 하게 된 스포츠토크남입니다. 자, 영보이즈부터 빨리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영보이즈는 조 4위에요. 조 4위. 조 4위. 0승 1무 4패죠. 한 판도 못 이겼어요. 개판입니다. 한 판도 못 이기고, 근데 얘네가 리그에서는 또 강해. 리그에서는 강해. 최근 리그에서 툰 만나가 툰까지 이기면서 리그 6연승이죠. 리그 6연승. 리그 6연승인데 챔스에서는 못해. 그리고 영보이즈 또 알아야 될 점, 얘네가 또 홈에서는 또 잘해요. 홈에선 잘한다. 홈 5경기 중에서 최근이에요. 최근 홈 5경기 3승이죠. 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. 있는데 이번 경기 주니어 선수가 못 나오죠. 출전 불가. 출전 불가. 뭐 이 선수 뭐 나온다고 해도 뭐 유벤투스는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못 잡아요. 네. 영보이즈는 길게 설명할 게 없네요. 네. 보셨죠? 4위 한 판도 못 이겼고 리그에서는 잘한다. 뭐 우물안의 개구리란 소리죠. 홈에서도 잘한다. 그러나 챔스 홈경기에서는 한 판도 못 이겼죠. 이 선수 못 나온다고 했는데 뭐 그렇게 큰 영향력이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뭐 깊게 볼 점도 아니고 뭐 알 것도 없어요. 영보이즈는 벌써부터 답이 나오네요. 자, 바로 유벤투스 갈게요. 유벤투스도 뭐 설명할 게 있나? 뭐 1위에요. 1위. 조 1위. 4승 했죠. 0무 1패. 한 판 졌어요. 한 판. 그리고 조 1위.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고, 그리고 유벤투스는 리그 포함해가지고 최근 5연승이에요. 최근 5연승. 저번에 발렌시아 1대0으로 잡고 챔스 경기죠. 챔스 발렌시아 1대0으로 잡고 리그로 돌아와서, 자, 피오렌티나 원정 가서 3대0 대승 거두고, 또 홈에서 보셨나요? 이 경기? 인터밀란 대 유벤투스 경기 1대0으로 이겼죠. 홈에서. 유벤투스는 홈이든 원정이든 다 잘해요. 다 잘한다. 그리고 최근 두 경기, 최근 두 경기가 아니다. 최근 5경기. 넓게 볼게요. 크게 볼게요. 최근 5경기 0실점이에요. 공수 완벽하다는 소리죠. 공수가 완벽합니다.
이번에 뭐 부상 명단에 뭐 케디라 있고 바르찰리 있고 이따 해도 뭐 다른 선수들이 있으니까 뭐 이 두 선수 빠진다고 뭐 유벤투스가 영보이즈 못 잡겠습니까? 근데 얘는 이미 조 1위로 확정이 됐고, 그리고 또 원정이고 이 부분 의심할 사람들이 많아요. 조 1위고 원정인데 뭐 열심히 하겠냐. 열심히 안 해도 얘네는 그냥 잡아요. 진짜. 뭐 그런 동기부여는 제가 봤을 때 필요 없다고 봅니다. 자, 이번 경기 12월 13일 프로토 분석 경기 영보이즈 대 유벤투스, 그냥 유벤투스 가시면 돼요. 예. 뭐 배당이 작다고 해도 뭐 배당 높은 영보이즈 갈 거 아니잖아요. 유벤투스 승리 강하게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유벤투스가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경기 골이 많이 나올 것 같지가 않아요. 골은 적게 나올 것 같다. 적게 나올 듯. 아마 유벤투스가 뭐 두 골 정도 넣고 경기가 끝날 것 같은데, 우선 영보이즈가 골을 못 넣어요. 골 넣을 선수가 없어. 그리고 유벤투스가 수비가 세. 그래서 유벤투스만 내가 봤을 때 오늘 골이 나올 것 같아. 그래서 골은 적게 나오고 유벤투스 승리를 예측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